식빵? 삼성 디스플레이 인담자가 지옥에서라도 데리고 오고 싶은 직무가 있다고? 오늘 살펴볼 기업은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최근 폴더블 패널 공개로 기대감이 더 높아지는 기업인데요. 삼월 십일일 드디어 공채가 열렸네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번 공채에서 연구개발, 설비 엔지니어, 경영직군을 뽑네요. 그럼 소프트웨어직은? 아, 소프트웨어직은 인턴만 뽑고 있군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직군별로 채용한 다음 직무 배치를 하기 전 면담을 하고 부서로 배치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십구 년 상반기엔 개발 인력 위주로, 특히 중소형 엘시디 위주로 뽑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설비 엔지니어 쪽은 인프라 기술 직무를 많이 뽑을 거라고 해요. 만약 설비 개발 기술 직무를 원한다면 연구개발로 지원하는 것이 합격률을 높이는 팁이라고 하네요. 문과 식빵이들은 경영 지원이 전공 무관으로 기획, 재무, 인사, 구매 등의 직무를 뽑으니 여기로 지원하면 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어떻게 채용을 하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서류 마감은 십구일 오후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서류 전형에서 보는 부분은 직무 적합성입니다. 직군별 필요 전공 중에 이수한 과목을 꼼꼼히 기재하는 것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이수 전공을 탈탈 털어서 적합한 과목은 모두 적어주세요. 영어 성적은 연구개발, 설비 엔지니어 직군은 오픽 아이엘 레벨이나 토스 레벨 오, 경영지원은 오픽 아이엠 레벨이나 토스 레벨 식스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여기에 합격하면 사월 십사일 지사트를 보게 됩니다. 면접은 인성, 직무 역량, 창의성 세 가지를 보는데요. 오월 초에 일 대다 형식으로 진행된다고 하네요. 인턴만 뽑는 소프트웨어직은 지사트 대신 소프트웨어 역량 테스트를 보고 면접은 인성과 창의성 면접만, 대신에 실습 종료 후 시월에 전환 면접을 실시하네요. 근데 지옥에서라도 데리고 오고 싶은 직무를 해놓고 인턴만 뽑냐 이 씨빵. 아, 참고로 삼성은 계열사 중복 지원 불가, 전형별 중복 지원 불가하니 원하는 회사, 직무, 유리한 전형을 꼭 분석한 후 지원하세요. 지원서 작성 전 삼성 디스플레이의 이슈를 알아봐야 되겠죠. 삼성 디스플레이가 미래 먹거리로 생각하고 있는 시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전장 사업입니다. 아, 참고로 전장 사업이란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기장치를 만드는 사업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전장 사업에 주목하는 이유! 자동차 안에 있는 계기판, 사이드 미러 등이 디스플레이로 대체되고 있는 추세로 자동차 한 대당 최소 일곱 개의 디스플레이가 사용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와우.
하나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이 연간 십오억 대 정도가 팔리는데 최소 일곱 개의 디스플레이가 소비되는 자동차는 연간 일억 대가 팔린다고 하니 미래 먹거리로 꼽힐만 하죠. 다음으로는 회사 현황. 삼성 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만 특허를 보유했음에도 미주 특허 출원 탑 백에서 십사 위를 차지한 기술력 일 위 기업이라고 하네요. 또한 중소형 오엘이디 점유율 구십삼 퍼센트, 플렉시블 오엘이디 점유율은 구십사 퍼센트, 전세계 디스플레이 패널 산업에서 전체 영업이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요. 매출 비율은 삼성 이십 퍼센트, 애플 십이 퍼센트, 화웨이 십사 퍼센트로 골고루 점유하고 있어 안정성 면에서도 튼튼한 기업이네요. 모든 식빵이들, 오늘도 대갓집 머슴을 위해 파이팅! 안녕!